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제가 보트비닉이, 어, 보트비닉 시스템을 쓰는 오프닝을 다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근데 오늘은 흑입니다. 그러니까 흑으로도 보트비닉 시스템을 쓸 수 있느냐, 자, 그걸 좀 보여드리려고 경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상대한 선수는 천구백오십사 년 월드 체스 챔피언십의 상대였던, 어, 바실리 스미슬로프입니다. 그러니까 보트비닉과 스미슬로프의 또 그 라이벌 관계도 꽤 흥미로운데, 두 선수가 그 월드 체스 챔피언십에서 세 번 만났거든요. 자, 근데 결과는 일 승 일 무 일 패였습니다. 근데 이제 당시에는 이제 무승부로 끝나게 되면은 이제 챔피언이 타이틀을 유지한다라는 그런 이제 규정이 있었고, 게다가 이제 챔피언이 패했을 경우에는 그 이제 재대결의 기회를 그 다음 연도에 좀 부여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스미슬로프는 결과적으로 이제 일 년 동안만, 어, 세계 챔피언에 오르고 바로 이제 타이틀 내준, 그러니까 조금 비운의 챔피언이긴 한데, 자, 그래서 일단 두 선수의 라이벌 관계도 꽤나 이제 흥미로운, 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천구백오십사 년도, 어, 대결에서 나왔던 경기 하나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스미슬로프가 백으로 경기를 했습니다. 자, 경기는 이 포 씨 파이브, 어, Sicilian Defense로 들어갔는데요. 자, 근데 백이 여기서 디 포를 선택을 안 하고 피앙켄토를 준비합니다. 자, 이거는 closed line으로 들어갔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어, 근데 King's Indian Defense 그 어택이랑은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King's Indian Attack도 이제 Sicilian Defense에서 전환될 수는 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나이트가 이미 씨 쓰리로 나와 있기 때문에, 어, King's Indian Attack과는 조금은 결이 다르다. 자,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경우, 어, King's Indian Attack에서는 이제 디 쓰리하고 나이트가 이제 디 투 칸으로 많이 전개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빙글 돌아서 이제 지 포 칸 올라가서 이 킹 사이드 쪽 공격, 어, 요게 이제, 어, King's Indian Attack의 이제 주된 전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흑도 똑같이 피앙케토 준비하고요. 자, 그 다음에 전개됐을 때, 자, 백이 비교적 좀 차분하게 경기를 풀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미하일 보트비닉이 자, 이 파이브로 이제 본인의 시그니처 보트비닉 시스템을 선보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이후에 나이트가 이 세븐 따라 나올 거고, 비숍 전개하고, 그 다음 캐슬링까지 이어가게 될 거예요. 어, 이제 시스템 오프닝들이 보통의 경우, 이제 대개의 경우 백으로만 가능하거든요. 왜냐면 상대한테 방해를 안 받아야 되니까 이제 자신이 이제 그, 그 기물 전개를 좀 선택하기 위해서 이제 첫 수를 좀 먼저 둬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이제 백이 적극적으로 중앙을 치고 나오지 않는다거나, 자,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시스템 오프닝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흑이 지금 이 파이브를 하면서 지금 큰 결정을 내렸고, 일단 디 포 칸을 안 주더라도 상대에게 디 파이브 칸을 이제 허용을 했어요. 자, 근데 지금은 백과 흑이 바뀌어 있는 상태죠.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백이 그 이제 첫 수를 먼저 둔다라는 주도권을 이용해서 이제 경기를 좀 풀어갈 수 있는 요소가 생겨납니다. 자, 먼저 나이트부터 디 파이브 칸에 집어넣고요. 자, 상대가 나이트 전개했을 때, 자, 씨 쓰리로 따라갑니다.
자, 이거는 디 포 브레이크에 어느 정도 의지를 보여준 거예요. 지금 당장으로서는 흑이, 어, 좀 강하게 잡고 있어서 좀 안 되는 부분은 있지만, 이후에 뭐 비숍이 나와가지고 핀에 건다거나 혹은 이제 비숍이 뭐 이렇게 해서 뭐 에프 식스에 밀려났을 때 이 쓰리 칸 돌아오면서 디 포 전진을 만들 수도 있거든요. 결과적으로 디 포 브레이크를 성공시켜가지고 폰들이 왁 하고 그냥 막 왁 이렇게 교환이 되고 나면은 여기 있는 이제 디 식스 폰이 약점으로 남을 수 있는 소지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씨 쓰리를 했다는 건 자, 디 포 브레이크가 어느 정도 좀 가시권이다, 이렇게도 이제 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러니까 흑이 먼저 나이트를 교환을 해버리죠. 자, 이렇게 되면 상대 폰이 자신의 진영 안쪽으로 들어오긴 하지만 이러면은, 어, 디 포 전진이, 어, 조금, 어, 덜 매력적이게 되는 부분이 생겨납니다. 지금 디 포에 충분한 지원이 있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데, 근데 이렇게 되면은 백이 구조적인 약점을 갖게 돼요. 그러니까 잠깐만 보여드리면, 일단 지금 폰 두 개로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이걸 폰으로 잡았을 때 무조건적으로 폰으로 잡아야 되는데, 근데 흑이 딱 여기서 교환을 멈춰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더 이상 교환을 안 할 거예요. 그냥 뭐 비 식스까지만 하게 되면 지금 딱 이 두 비숍의 대각선만 보더라도 백이 전진이 더, 인, 더 되어 있는 모습이긴 해도 이게 대각선에서 이제 흑이 앞서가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숍 비 세븐만 하더라도 이 앞에 있는 폰이 오히려 이제 약점으로 남게 되는 자, 그런 부분도 생겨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조는 이제 흑에게, 어, 굉장히 좋은 상황이다. 자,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나이트 교환을 통해 가지고 상대가 이제 브레이크 못하게 일단 만들어 놨고, 자, 나이트는 일단 뒤쪽으로 빠졌어요. 자, 백은 이제 캐슬링 마무리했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백이, 어, 상대의 이 그 포지션을 잡기 전에 어떤 그 이제 공격을 한다 그랬을 때는 결국은 이제 에프 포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 그 보트비닉 시스템 좀 설명해 드릴 때 이제 그 흑이, 그러니까 지금은 백흑이 바뀌어 있으니까 이제 그 택할 수 있는 몇 가지 전략들 좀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그때 하나가 이제 D폰 전진해서 이제 포지션 여는 자, 그 방법이고, 이제 또 하나는 이렇게 이제 F폰 전진시켜가지고 싸우는 자, 그게 이제 두 번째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에프 포로 올라가면서 일단 긴장을 만들어줬고요. 자, 이러면 흑도 똑같이 에프 파이브로 이제 맞대면서 싸우는 자, 그런 부분도 이제 충분히 가능하죠. 자, 근데 일단은 보트비닉은 기물 전개부터 일단 마무리 지으려고 일단, 어, 비숍부터 전개를 합니다. 자, 에이치 쓰리 해서 일단 킹사이드 쪽 조금 더 확장을 하는 모습인데요. 자, 퀸 나오고 여기서 이제 흑은 룩까지도 일단 이 에이 칸에 배치를 해요. 그러니까 전장 자체를 지금 이 킹사이드 쪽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공간에서는 지금 백이 디 파이브 칸의 폰을 가지면서 더 넓은 공간을 가지니까 지금 퀸이 이렇게 싹 빠져주면서 룩의 위치를 바꿔줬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도 뭐 이후에 이 킹사이드 쪽에서 싸움을 이어갈 거다. 이렇게 일단 전략적으로 좀 볼 수가 있겠어요. 자, 백도 이제 이 킹사이드 쪽 싸움에 대비를 하죠. 지금 비숍 대각선 잡아가지고 이후에라도 뭐 비숍 에이치 식스 들어갈 수 있는 요소를 만들게 됩니다.
자, 그 나이트를 에프 파이브 칸 배치하면서 비숍을 위협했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비숍의 가치가 굉장히 높죠. 왜냐면은 이 대각선 자체가 이미 열려있는 모습에다가 지금 교환되고 나면은 이제 흑의 비숍이 굉장히 강해질 수 있는 자, 그런 부분이 생깁니다. 자, 그러니까 비숍을 뒤로 빼면서 일단 수비를 하는데, 근데 여기서 에이치 파이브까지 나오고 나면 이거는 흑이 조금 더 괜찮은 포지션을 잡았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나이트를 빼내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지금 이 폰을 이용해가지고 일단 지 포 칸을 잡아놨는데 백한테도 지금 지 포로 올라갈 수 있는 힘은 있어도, 근데 문제는 이 교환하고 나서 이후에 이 지 포에 대한 컨트롤이 지금, 어, 백이 충분하지가 못해서 이렇게 되면 결국 폰을 다시 한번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폰이 지금 지 파이브 칸으로 올라간다 그러면 이 두 칸이 다시 약해지면서 나이트가 에프 파이브 칸에 그냥, 어, 이제 전초기지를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같은 경우 와가지고 이 비숍과의 교환을 이제 만든다거나 이런 플레이도 충분히 가능해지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킹사이드 쪽에서 이 나이트 위치만 딱 봤을 때, 어, 흑이 조금 경기 풀기가 좀 수월하다, 이렇게 좀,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백도 룩을 이원 칸에 배치해서 이제 오픈 파일 싸움 준비를 하는 모습인데요. 자, 근데 보트비닉이 이렇게 지금 기물 위치 잡아놓고 나서 포지션을 조금 조금씩 개선을 시킵니다. 진짜 큰 그 위험을 감수한다거나 큰 결정을 내리지 않고 이렇게 이제 조금 조금씩 자신의 경기로 만들어가는 게, 자, 그건 참 그 보트비닉이, 어, 가진 좀 강점인 것 같아요. 자, 퀸부터 디에잇 칸 와가지고 대각선 확보해줬고요. 자, 그 다음에 비숍이 따라옵니다. 자, 비숍이 지금 여기서 에프 포 폰에 대한 압박을 걸게 되니까, 자, 이거는 백이 굉장히 불편해지죠. 지금 이 핀이 부담스러워가지고 퀸이 어디론가 간다 그러면 이제 교환되면서 여기서 이제 고립된 폰이 또 만들어질 겁니다. 이건 구조적인 약점이니까 이건 꽤나, 어, 이제 부담스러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에이치 포를 이용해가지고 일단 지 파이브 칸을 막아놔요. 지금 이 핀이 또 있다 그러면 이게 또 지 파이브 칸에 대한 그 이제 협공이 가능하니까 이제 흑이 지 파이브까지도 생각해 봄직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에이치 포로 자, 요걸 막는데, 근데 이렇게 되면 지 파이브 칸은 잡더라도 이제 다른 이제 지 포 칸을 이제 상대에게 내주는 결과가 생겨납니다. 자, 퀸이 에프 식스까지 왔어요. 지금 점점 흑이 이 킹사이드 쪽에서의 조금 더 넓은 그 이제 공간 우위를 바탕으로 지금 포지션을 잡아가고 있는 일단 모양새가 됐습니다. 자, 비숍이 와서 나이트를 위협하는데 여기서 이제 보트비닉이 전술의 기회를 포착을 하죠. 자, 일단은 폰부터 교환하고요. 지금 나이트를 잡는다 그래도 이제 사이스로 체크가 따라 들어오니까, 자, 요거는 이제, 어, 그러니까 백이 망하는, 자, 그런 상황이고요. 왜냐면 지금 다음 수에 퀸이 잡혀요. 자, 그러니까 지금은, 어, 요걸 잡을 수밖에 없는데, 자, 이러면 나이트가 에이치 포 폰을 잡으면서 일단 상대를 위협하죠. 지금 이 나이트가 잡힐 수는 없으니까 지금 폰으로 나이트를 제거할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퀸이 잡히면서 경기가 그대로 끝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 폰을 하나 뺏겼고, 자, 결국 이제 비숍이 와가지고 에이치 포 폰을, 그 이제 칸을 일단은 수비를 해주는데, 자, 그러니까 나이트가 다시 돌아옵니다. 자, 그래도 이제 백 입장에서는 이 그 좀 쓸모가 없었던, 자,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했으니까 어느 정도 좀 그 이제 좀 수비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좀 용이하게 할 수 있는, 자, 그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 자, 근데 이제 흑이 가지는 주도권은 굉장히 강력해요. 지금 이 비숍상이 지금 상대 진영을 계속 압박해주고 있고, 지금 퀸이 또 지 포 칸으로 오면서 여기 있는 폰을 수비해줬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지 포고 그 지 파이브가 따라 나왔을 때 백이 지금 나이트를 뭔가 좀 물을 만한 좋은 칸이 없어진다라는, 자, 그런 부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 파이브가 하나의 이제 위협이 생겨났고요. 자, 그러니까 교환을 통해 가지고 스미슬로프가 이걸 풀어내려고 하죠. 자, 퀸 교환이 일단 만들어지고요. 자, 근데 그럼에도, 어, 이제 흑이 가지는 유리함은 전혀 이제 사라지지가 않았어요. 자, 룩이 그냥 doubling 됩니다. 그러니까 되게 단순하고 그냥 딱 보기에도 되게 직관적인 위협이거든요. 지금 이제 룩으로 오픈 파일 잡고 있으니까 doubling해서 여기 있는 비숍 압박하겠다는 건데, 근데 이 단순한 위협을 막기가 굉장히 좀 힘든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지금 백도 똑같이 doubling을 하자니 지금 비숍이 지 포 칸으로 와가지고 이 룩을 때리면 지금 결국 여기 비숍에 대한 수비가 약해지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그 룩이 지켜지는 듯 보이니까, 자, 비숍을 그냥 빼가지고 교환을 통해가지고 이 압박을 풀어내려고 해도 이게 또 전술적으로 비숍이 나이트를 잡게 되면 이게 그 룩을 지키는 기물이 사라졌고, 또 비숍이 룩을 지키면서 이런 식으로 또 이제 흑이 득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일단은 그 좋은 포지션을 일단 잡아놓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진짜 그 물이 흐르듯이 그냥 그 단순한 위협만으로도 일단 경기를 좀 잡아가고 있는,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 그 룩이 뒤쪽으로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비숍이 빠지면서 수비를 하겠다는 건데, 자, 그러면 그냥 오픈 파일 잡아버리죠. 자, 비숍이 일단 뒤로 빠졌고요. 자, 여기서 이제 에이치 포 한번 넣으면서, 자, 이 나이트에 대한 위협을 한번 겁니다. 자, 룩을 교환하는데 일단은 오픈 파일은 여전히, 어, 흑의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디 포로 올라가면서 일단 요 폰 구조 무너뜨리려고 하거든요. 지금 기본적으로 그 흑이 폰이 하나가 많고, 그 다음에 퀸, 그 킹 사이드 쪽에서 삼 대 일의 우위가 있어서 교환되고 나면 일단 불리하거든요. 그럼 이제 모든 엔드게임에서는 이제 백이 불리하니까 백 입장에서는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어, 여기서 이제 뭐 비숍으로 잡는다거나 해서 자신의 이제 어떤 그 폰 우위를 만들고 싶은 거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이걸 풀어내는 보트비닉이, 어, 그 테크닉이 굉장히 좀 탁월합니다. 자, 보자면, 자, 체크 한번 넣어가지고 킹 끌어들이고요. 자, 그 다음에 룩 체크를 한번 넣어요. 자, 그럼 이제 킹이 도망을 가야 되는데, 자, 도망가고 나면 룩이 에프 파이브로 와서 나이트를 위협합니다. 자, 이러면 나이트를 지켜야 되니까 비숍이 이제 딸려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일단 수비가 다 됐는데, 근데 문제는 이렇게 되면 이 디 포 올라온 게 이제 백한테 치명적인 문제가 돼버리죠. 왜냐면 폰 교환했을 때 비숍으로 못 잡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백이 갖고자 했던 그 이제 폰 우위가 이제 완전히 사라져 버렸고, 그냥 더블 폰만 딸랑 남게 된, 자, 그런 그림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디 포로 올라왔을 때 그냥 폰을 잡았으면은 백이 이제 비숍으로 이제 되잡으면서 그냥 요 이제 긴장을 그대로 이제 유지를 시켰을 텐데, 근데 이거를 체크 한번 넣고 체크하고 룩으로 압박 걸고 그 다음에 잡으니까 이걸 폰으로 잡을 수밖에 없죠. 이러면은 이제 백한테는 사실상 어떤 꿈도 희망도 없는 자, 그런 일단 상황이 돼버렸어요. 자, 킹부터 먼저 나옵니다. 자, 이거는 여기 핀이 있으니까 지금 지 파이브 하겠다는 거거든요. 지금 당장에 지 파이브를 하게 되면 이게 오히려 역으로 그 이제 핀에 걸리니까 이건 한 수를 뺏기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킹을 피해 놓고 그 다음 지 파이브 하려고 하니까 이제 백은 룩을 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룩이 이제 올라가니까 그래도 따라 나와서 이제 룩 교환 만들고, 자, 보트비닉이 에프 파이브로, 어, 상대에게 항복을 받아내죠. 자, 지금은 깔끔하게 폰 두 개가 이쪽에서 지금 패스트 폰이 전진을 하고 있고, 또 이제 비숍상까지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여기서 뭔가 백도 그런 뭐 그러니까 폰이 뭐 씨 포 칸에 있어서 뭐 나이트가 배치되면서 이쪽에서 자신의 우위를 살릴 수 있는 상황이었으면은, 그러니까 폰 하나 차이니까 결과적으로 어떻게든 좀 버텨봤을 텐데, 근데 요런 폰 구조는 뭐 답이 없죠. 그러니까 이 폰이 그냥 전진하는 거를 그냥 두고 볼 수밖에 없는 자, 그런 그림이니까, 자, 여기서 일단 스미슬로프가 경기를, 어, 포기하게 됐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어, 흑으로 보트비닉 시스템을 쓰면 어떤 느낌일까 싶어가지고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제 보트비닉이라는 선수가 가진 뭔가 그 이제 전기공학자다운 그런 이제 면모가 뭔가 이 경기에서 참 드러난 것이 아닌가, 어, 싶기도 해요. 그리고 보트비닉이 또 이제 컴퓨터 체스 여기에 또 선구자이기도 합니다. 뭐 당시에는 컴퓨터의 그런 그 성능이 이제, 어, 지금만큼은 아니었기 때문에 뭐 대단한 수준은 아니었겠지만, 그래도 뭔가 그것을 이제 먼저 딱 그 가능성을 보고서는 이제 했던 부분이, 어, 이 선수의 그 어떤 플레이 스타일에서도 좀 드러난 것이 아닌가, 어, 싶은, 어, 좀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미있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어, 다른 경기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